아직도 분석글 퍼다 더빙 뜬 영상 보고 있으십니까? 꼼꼼히 찾은 자료, 분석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입 벌리시고 자자자 분석 들어갑니다.
12월 1일 KOVO 배구 경기 분석 두 경기 왕선생의 3분 스포츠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석 시작 전에 가족방 픽 공유 적중인증 확인 한번 하시고 금일 조합 픽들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라는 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경기 현대캐피탈 대 KB손해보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캐 같은 경우 OK전에서 승리를 하며 연승과 함께 2위를 지켰습니다. 서브에서 득점은 잘 나오지 않았지만 블로킹으로 10점을 올렸고 전광인과 오레올의 공격 성공률 또한 대단히 높았습니다. 삼각편대가 위력을 발휘하고 있는 최근이기에 어느 팀과 상대를 해도 충분히 승리를 노릴 만하다, 이러한 전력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김명관이 주전 세터로서 자리를 잡으며 세터 포지션 또한 드디어 안정감을 찾아간 현대캐피탈이라 보시면 됩니다. 반면 KB 같은 경우 연패가 길어지며 삼성과 함께 최하위권으로 처지고 말았습니다. 니콜라가 직전 경기에서 모처럼 나아지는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그를 제외한 최다 득점자가 8점의 황경민이었다는 거, 국내 선수들의 부진에도 케이타를 앞세워서 해결하던 지난 시즌과 모습이 달라도 확실히 다릅니다. 토탈 배구를 기대 중이지만 그런 모습은 전혀 나오지 않고 있다는 거, 무엇보다 니콜라랑 케이타는 완전 다른 사람이라는 거 참고해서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KB의 니콜라가 타점을 회복했기에 팀 득점을 이끌겠지만 아웃사이더 히트진 포지션에서 득점이 나오지 않고 있는 것이 문제이다. 원정에서의 상승세의 현캐를 상대로 쉽지 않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오레올과 전광인 등 공수에 능한 two-way 플레이어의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있을 것이고 높이에서도 박상하와 최민호 등 베테랑 미들 브로커들이 버티고 있는 현캐이기에 니콜라는 케이타가 아닌 만큼 몰빵 배구 또한 힘들어진 KB라고 보시면 됩니다. 왕선생은 이 경기 현대캐피탈 일반승의 언더를 추천드리는 부분이고 금일 조합 픽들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일 두 번째 경기 페퍼 대 도로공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퍼 같은 경우 올 시즌 아직까지 1승이 없습니다. 10연패를 당하고 있고 무엇보다 감독까지 지지치고 떠난 마당에 과연 페퍼가 어떻게 이 위기를 헤쳐나갈 것인가. 페퍼 같은 경우 이한비와 니아리드가 꾸준히 득점에도 어려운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난 시즌에 기업은행을 상대로 첫 승을 빠르게 따냈는데 이번 시즌 개막 이후에 승점 1점에 그치고 있다는 거, FA로 베테랑 세터 이고은을 영입했고 좋은 신인들이 더 들어오면서 10승을 목표로 하고 들어온 시즌인데 좀처럼 상대를 넘어서지 못하고 있습니다. 성적 부진의 이유로 인해서 김형실 감독이 자진 사임하고 이경수 감독 대행으로 나서는 첫 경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면 도로공사 같은 경우 GS 원정에서 완승을 따냈습니다. 리그에서 블로킹이 가장 좋은 팀답게 경기 내내 중앙과 사이드를 가리지 않고 상대 공격을 가로막았고 박정아가 공격에서 확실하게 책임지고 있다는 거, 이윤정과 안예림의 투세터 조합이 기대 이하의 출발을 한 것과는 달리 갈수록 나아지는 점도 팀의 호재라는 겁니다. 자, 도로공사가 페퍼에게 너희는 감독도 없지 참교육 한번 실현하며 11연패 아픔을 선물할 것인가, 아니면 연패 사슬을 끊어낼 페퍼가 될 것인가, 두 팀의 맞대결 왕선생의 프리뷰에서 정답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퍼는 어린 재능들이 많은 팀이긴 하지만 아직까지 실전 감이라던가 완성도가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리드도 좋은 타점과 달리 파워 면에서는 아쉽기에 도공의 높은 블로킹 병에 고전할 것이고, 서브를 비롯해서 범실이 너무나도 많이 나오고 있는 부분, 베테랑들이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할 도공이 쉽게 풀어갈 경기라 생각이 듭니다. 페퍼는 감독도 지지치고 나간 상황의 팀 분위기 또한 깝깝한 부분, 왕선생은 이 경기 도로공사 마헨승의 언더를 추천드리는 부분이고, 금일 조합 픽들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다 같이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왕선생과 함께 픽공유 가족방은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며 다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